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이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를 향한 사랑과 관심은 사도 바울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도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이 골로새 교회에 전하는 그런 문안 인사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로새 교회에 있는 형제들뿐만 아니라 라오디게아 교회와 몇몇 개인에게 안부를 전하면서 편지를 맺게 됩니다. 그 중에 오늘은 바울과 함께 사역하였던 동역자들이 보내는 그 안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처음 이제 축구를 할 때, 저 때는 그냥 학교 운동장에서 애들하고 뛰놀면서 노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축구를 할 때 제가 이제 달리기는 조금 느렸지만 운동신경이 있어서 공을 되게 잘 찼습니다. 그런데 이제 축구를 이제 잘하는 어른들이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야, 축구는 혼자 독불 장군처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 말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제가 다른 아이들보다 잘하니까 굳이 못하는 애에게 패스를 해서 공을 뺏기느니 제가 혼자 드리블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는 혼자 막 공 몰고 다니면서 애들 제끼는 게 그게 제일 재미있어요. 그러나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서 축구를 잘하는 친구들과 하게 되면서 아무리 혼자 잘해도 내가 메시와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11명이 함께해야 재미있는 축구, 이기는 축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이 위대한 전도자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복음이 유럽으로 전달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로마 제국의 동쪽 끝이었던 팔레스틴 지역에서부터 서쪽 끝이었던 스페인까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신약 성경이 27권인데 그 중에 13권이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도 바울만을 기억하는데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면 오늘 골로새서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그 동역자들이 이름이 나옵니다. 네, 단지 한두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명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홀로 독불장군식으로 하면 안 된다. 함께 협력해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는 연약해서 그리고 해야 할 사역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멀리서 지켜보는 방청객이나 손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째는 믿음의 동역자들은 함께 고통을 나누어야 합니다. 동역자라는 것은 같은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사역의 주체는 바울입니다. 그러나 바울 혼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이 필요하죠. 그런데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이 사도 바울과 다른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함께 일할 수 없습니다. 어떤 한 잘 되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되게 유명한 음식점이에요. 그런데 함께 가게를 키워 나갈, 가게를 함께 키울 그런 동역자가 필요해서 사람을 구했는데, 또 인터뷰할 때는 아, 내가 함께 일해서 이 식당을 한번 크게 키워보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사람들이 찾아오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람들이 계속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그 바뀌는 이유는 오는 사람들의 목표가 이 가게 주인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가게 주인은 함께 가게를 키워나갈 사람을 원했지만 와서 인터뷰를 보는 사람은 내가 단기간에 이 요리사로부터 레시피를 다 빼내서 내 가게를 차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왔었는데 와서 일하다 보니까 계속 기본만 시키는 거예요, 이 주방장이. 왜냐? 기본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기본만 하다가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처럼 같은 목표가 아니라면 동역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나중에 자신의 등에 칼을 꽂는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이 아리스다고는 데살로니가 사람으로 사도 바울과 함께 에베소에서 3년간 사역할 때 함께 있었고, 그리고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잡힐 때 그 예루살렘까지 함께 갔던 사람이며, 그리고 로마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지금 2년 동안 로마의 가택 연금 당한 상태에서도 바울의 곁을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바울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함께 있었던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이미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내가 잡히게 되고 큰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 차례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알려주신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바울이 잡히게 되었죠. 그래서 거기서 죽을 뻔한 상황을 여러 번 겪었는데 그때에도 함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아리스다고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전달받는 임무를 맡았던 이 두기고 역시 이 사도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있었던 사람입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는 함께 어려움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에 함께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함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아리스다고뿐만 아니라 바나바의 생질 마가도 나옵니다. 근데 이 마가가 누구냐면 마가복음을 쓴 사람이에요. 이 마가가. 그런데 이 마가가 언제 나오냐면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바울이 같이 전도 여행을 떠날 때 함께 갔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마가가. 그런데 이 마가가 중간에 전도 여행이 너무나 힘들어서 포기하고 혼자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이 일 때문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크게 다투게 되고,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바나바는 그래도 마가를 데려가자. 한번 실패했지만 그래도 마가를 믿고 데려가자라고 했고, 바울은 안 된다. 예. 또 이번에도 제 중간에 힘들다고 돌아가면 어떻게 하냐. 안 된다. 라고 그것 때문에 서로 크게 다투어서 서로 갈라서서 따로따로 선교 여행을 가게 됩니다. 이처럼 고통과 고난을 함께 짊어지고 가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언제 같이 고통을 짊어질 수가 있냐면 같은 목표와 목적을 가졌을 때는 함께 고난을 짊어질 수 있습니다. 바울이나 바울의 동역자들이나 같은 목표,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며 이 세상과 장차 다가올 세상을 다스리는 유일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잃어버린 주의 백성을 찾는 그 목표가 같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고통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은 다 그리스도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것은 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을 그들의 왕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와 동행하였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나 죽으나 오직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삶의 목표가 같았기 때문에 기꺼이 사도 바울과 함께 갇힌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브라이어우드 한인 장로교회 성도님들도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왕으로 영접하고 항상 동행하여 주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쁨도 함께 나누지만 슬픔과 고통도 함께 나누는 진정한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한 마음을 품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팔레스틴 지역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으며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함께 동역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 유대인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우리가 본 아리스다고와 마가, 그리고 11절에 나오는 유스도라 하는 예수만 할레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레파란 것은 이들은 유대인이라는 것이죠. 유대인. 그런데 이들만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유대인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미움을 받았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가서 전도를 했어요. 전도할 때마다 먼저 유대인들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그의 앞을 막았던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같은 종족이었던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이었어요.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사사건건 사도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너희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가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유대인과 함께 일하는 것이 편할까요? 아니면 이방인과 함께 일하는 것이 편할까요? 누구랑 일하는 것이 편할까요? 전에 제가 아유 한국 사람들 징글징글하네 라고 <laughs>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보다는 미국 사람이 훨씬 낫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유대인이니까 유대인이 편하겠죠. 우리가 영어를 잘해도 완전 미국 사람이랑 함께 일하는 것이 편하나요? 한국 사람이랑 일하는 것이 편하나요? 한국 사람이죠. 한국 사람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지만 오랜 미국 생활을 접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른분들이 많다는 것을 보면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많습니다.
저도 지금 미국 교회에 딱 가서 사무실에서 일하잖아요. 딱 일하는데 외롭습니다. <laughs> 예, 뭐 다 잘해주시고 다 친절한데 뭐 제가 성격이 또 이게 내성적인 사람이라서 뭐 먼저 물어볼 일 그런 궁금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저한테 와서 안 물어보잖아요. 저도 가서 안 물어보고. 예. 근데 이제 뭐 자기들끼리 막 뭐 얘기하고 막 웃고 그러는데 제가 가서 무슨 얘기하니까 물어볼 주변 머리도 없고 그냥 제 책상에만 앉아가서 그냥 하염없이 성경책만 그냥 보고 있어서, 예, 그런 외로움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분들이 이제 한국 분이라면 이제 알아들으니까 가서 한마디로도 하고 뭐 이야기라도 할 텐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은 민족과 함께 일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할 텐데, 근데 이런 유대인들 중에서는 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것. 예. 이렇게 한 마음을 품는 것이 어렵고 한 마음을 품게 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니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한 마음을 품는 것이 어렵지만 그렇다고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양한 사람들을 붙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같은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사람이 적을지라도 다양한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일할 수 있게 해주셨죠. 예. 저도 외롭지만 저희 사무실에 일본 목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예. 그래도 같은 적이라서 예, 편하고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제 영어도 잘 알아듣고, 예, 미국 사람 영어는 못 알아들어도 같은 이게 다 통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더 붙여 주세요. 예. 사도 바울을 돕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뭐 아리스다고와 마가, 유스도라는 예수와 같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두기고, 에바브라, 오네시모, 누가, 데마와 같은 이방인들이 바울을 도왔습니다. 근데 이들이 인종도 다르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이도 있지만 뭐 하는 일, 배경도 다 달랐습니다. 누가는 의사였어요. 의사. 그런데 오네시모는 누구냐? 오네시모는 도망친 노예였습니다. 의사, 노예. 그리고 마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중 중도 포기를 해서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는 끈기 없고 참을성 없는 사람이라고 함께 동행하는 것을 거부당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과거에 한번 실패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쓰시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의사와 노예, 실패자와 끝까지 바울을 도운 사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바울의 동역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주의 나라를 위해 그리스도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배우지 못해서, 나는 특별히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주의 동역자가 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의사였던 누가처럼 배운 사람만이, 능력 있는 사람만이 바울의 동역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인에게 큰 피해를 입히고 도망친 노예도 주의 나라를 위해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마가처럼 과거에 중도 포기하여 사도 바울에게 찍혔던 사람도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되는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자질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함께 동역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하는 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배에 집중하는 것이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데 쓰임받는 중요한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하셨는데 이제 곧 또 이제 한국에 여행도 가셔야 될 분들이 있는데 이 얘기에 이제 부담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이 예배는 꼭 이 자리에서만 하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뭐 한국도 갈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어요. 항상 365일, 뭐 1년 내내, 뭐 10년 내내 아무데도 가지 말고 여기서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삶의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일날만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동역할 수 있느냐? 기도입니다. 기도. 사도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회에 갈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에요. 그러나 그는 내가 비록 육체적으로는 너희와 함께 할 수 없으나 영적으로 항상 함께한다고 편지에 썼습니다. 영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골로새 교회를 개척했던 에바브로도 지금은 골로새에 없지만 사도 바울과 함께 있으면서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회를 위하여 힘쓰고 애써 기도함으로 바울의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수 있어요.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일하는 곳에서도 할 수 있고 여행 가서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함께하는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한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것도 그리스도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을 둘러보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큰 일이 아니라 별것 아닌 작은 일이랄지라도 그 일을 하는 내가 주님이 보시기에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로 여겨 주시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교회 안에 그리고 내가 있는 곳에서 주님을 위하여 일하시는 주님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브라이어우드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예배와 기도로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되고 또 나에게 주신 영적인 은사, 달란트를 발견하여 교회와 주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